あなた見て、私たちの赤ちゃん。
よし、お前の名前は。
アノス・ボルディゴードだ。
안녕하세요. 애니메이션 리뷰 채널 표현입니다. 이야기는 오늘의 주인공 아노스 볼디고드가 전생을 하며 시작됩니다. 지금으로부터 2000년 전 그는 세계 최강이라 할 수 있는 마왕이었는데요. 대부분의 판타지 세계관이 그렇듯 여기서도 마족과 인간은 전쟁 중이었습니다. 마왕이 있으니 당연히 용사도 있는 법. 그렇게 마지막 혈투를 벌이나 싶었지만 아주 평화롭게 대화를 이어가는데요. 마족과 인간 둘 중 어느 한쪽이 멸망하지 않는 이상 전쟁은 끝날 기미가 보이지 않았고, 이 지긋지긋한 전쟁에 질려버린 마왕은 용사에게 강제 휴전을 제안합니다. 자신의 생명력을 모두 마력으로 바꾸고 용사 일행의 힘까지 보태 대마법을 발동, 강력한 벽을 세워 종족을 분단시켜버리죠. 그렇게 용사의 감사를 받으며 희생된 마왕, 그의 예상대로 2000년이 흘러 지금 다시 전생하게 된 건데요.
よし、お前の名前は。
アノス・ボルディゴードだ。
세계관 최강자, 등장부터 어질어질합니다. 그런 그가 향한 곳은 바로 마왕학교. 이곳 마족의 나라인 디르헤이드를 다스리는 마황을 육성하는 곳인데요. 마왕은 진짜 1인자를 의미하는 칭호고, 마황은 군주 아래의 영주 같은 개념입니다. 그리고 모든 마황은 2000년 전 자신의 피로 소환한 쫄따구들 칠마황로의 후손들이었는데요. 간단히 말해서 마왕의 피가 짙으면 짙을수록 강하다, 그런 설정입니다. 그렇다 보니 순수혈통인 황족과 잡종이라 할 수 있는 혼혈의 차이가 있었는데요. 아이러니하게도 볼디고드는 인간과 마족의 혼혈이었습니다. 당연히 잡종이니 뭐니 무시를 당하는데,
おい、 <laughs> 命乞いすれば許してやる。加減しても死ぬか。インガル。俺は皇族だぞ。
세계관 최강자, 강해도 너무 강한 것 같네요. 그렇게 압도적인 퍼포먼스를 보이며 입학에 성공한 볼디고드. 그러나 어째선지 부적합 판정이 나왔습니다.
今日からこのクラスは俺が支配してやる。逆らう奴は皆殺しだ。
뭐였지? 뭔 소리지?
전설이라 할 수 있는 마왕, 그의 사고나 감정에 가까울수록 마왕적성이 높게 나온다고 하는데요. 한마디로 마왕에 대해 얼마나 잘 알고 있느냐가 그 기준이었습니다. 아니, 본인이 마왕인데 부적합 판정이 나올 수가 있나? 의구심을 가진 그는 입학시험 때 만났던 친구 미샤의 머릿속을 들여다보는데요.
アボス・ディルヘビア。
アボス？誰だそいつは。
어째선지 마왕의 이름이며 역사가 자신이 알던 것과는 딴판이었습니다.
暴虐の魔王アノス・ボルディゴードだ。貴様らの信じている魔王の名前は真っ赤な偽物だぞ。
뭐 본인은 크게 신경 쓰지 않는 것 같습니다만 아무튼 안 그래도 황족들의 멸시를 듬뿍 받고 있는 혼혈, 그런 그가 대뜸 내가 진짜 마왕이다 라고 소리를 쳐도 믿어줄 사람은 없었죠. 당연히 적성도가 높은 유망주 샤샤라는 황족이 시비를 겁니다. 내용이야 뭐 곧 있을 반별대항 시험에서 발라주겠다는 뻔한 내용이었는데 놀라운 건 옆에 미샤와 친자매라고 하는데요. 부모가 같으니 미샤 역시 황족이어야 하는데 어째선지 그녀는 그와 같은 혼혈의 흰 제복을 입고 있었습니다.
知ってる？その子ね、魔族じゃないのよ。ただ魔法で動くだけのガラクタ人形よ。
그런 그녀를 인형이라 부르는 미샤. 알고 보니 그녀는 인간도 마족도 아닌 인공적으로 만들어진 마법 인형 같은 존재라고 하네요.
もっと目を凝らして深淵を見ることだな。
그래서 인형을 인형이라 부르는 건데 뭘 모른다며 한 소리 들은 샤샤. 건방진 혼혈 주제에 모든 것을 파멸로 이끄는 파멸의 마안으로 그를 혼쭐 내줍니다.
聞かない！
는 상상을 할 뿐이었죠.
サーシャ班とアノス班による判別対抗試験を行います。
그렇게 반별대항 시험이 찾아오고 여기서 그와 내기를 한 샤샤는 전력을 다해 볼디고드를 공격합니다. 당연하지만 그의 팀원은 미샤 단 한 명, 심지어 미샤는 본부에 두고 홀로 쳐들어가는데요. 싸움이고 나발이고 성 자체를 들어올려 무료로 디스코 팡팡을 태워줍니다. 그렇게 압도적인 전력차로 패배한 샤샤, 계약에 따라 그의 부하가 되는데요.
でも覚えていてちょうだい。これはあくまで契約。あなたに心まで売った覚えはないわ。
정말 틀에 박힌 말을 내뱉습니다. 말은 그렇게 했지만 규격 외의 강함을 직접 목격했기에 어느 정도 납득을 한 상황이었는데요.
お前の目が綺麗だった。
이때 그가 결정타를 날리며 초반 메인 빌런일 것 같았던 그녀가 단 2화 만에 메인 히로인으로 변해버렸습니다. 그렇게 자신의 집으로 그녀들을 초대한 볼디고드, 함께 맛있는 밥도 먹고 샤샤와 미샤도 화해를 하게 되는데요.
まだ1ヶ月なのよ。大きいお友達に勝っちゃうなんて、これはごちそうにするわね。
ああ。
참고로 그의 어머니의 말에 따르면 아노스 볼디고드, 그는 만 0.1세로 태어난 지 한 달이 좀 넘었다고 합니다. 뭐 왕이니까 그죠? 태어난 지 한 달 만에 참 많은 업적을 달성한 그는 태어난 지 한 달 만에 이성과 입맞춤까지 해버립니다. 야물딱진 표정으로 그저 담배일 뿐이라 주장하는 샤샤, 불과 몇 시간 전 마음까지 팔진 않았다고 한 사람이 맞나 싶네요. 아무튼 그렇게 스펙타클한 하루가 지나고 다음날 학교로 가보니 칠마황로 중 한 명이자 샤샤의 직계조상이라 할 수 있는 아이비스가 특별 수업을 하러 왔습니다. 굳이 비교해보자면 사단장, 군단장급의 장성이 방문한 느낌이었는데
よう、アイビス、久しぶりだな。
뭐 이럴 것 같았죠. 당연하지만 칠마왕로인 그 역시 본래 마왕인 볼디고드에 대한 기억이 조작되어 있었습니다. 그래도 볼디고드의 강한 만큼은 눈치를 챘기에 기억이 조작되었을 가능성이 있다는 그의 말을 어느 정도 믿는 눈치였는데요. 일단 중립에 서 있겠다는 아이비스를 뒤로한 채 던전 시험이 시작됩니다. 간단히 말해 마왕성에 있는 미궁에서 보물찾기를 한다고 볼 수 있는데요. 본인이 마왕인 만큼 사실상 뭐 자기 집 탐방이라 할 수 있었습니다.
뭐였지?
겸사겸사 곧 생일이라는 미샤와 샤샤에게 선물도 챙겨주는데요. 그렇게 감동적인 증정식이
あら、もう出てきちゃったの？
장례식이 펼쳐지고 있었습니다. 이 전설급 지팡이를 훔치기 위해 치밀한 연기를 한 샤샤. 하지만 우리 세계관 최강자님은 영 미적지근한 반응이었는데요.
裏切るにしてはどうも手ぬるい。ミーシャは殺し、細切れにして一つずつ岩の中に封印。それを世界中にばらまいて。
자고로 진짜 배신이라면 이 정도는 해줘야 한다는데 뭐 그건 그렇다 쳐도 샤샤의 태도 역시 뭔가 의심스럽긴 했습니다. 그녀의 가장 큰 특징이라 할 수 있는 파멸의 마안, 아직 제대로 컨트롤하지 못해 감정에 따라 지 멋대로 발현되는 게 문제였는데요. 만일 그녀가 진짜로 감동을 받았거나 진짜로 경멸을 했다면 당연히 반응이 있었을 건데 아무 일도 없었죠. 이 와중에 그녀를 용서해달라는 미샤.
せいぜい最後の瞬間に後悔するといいわ。
그렇게 도망치는 샤샤였는데요. 우선 언제든지 잡을 수 있는 샤샤는 냅두고 미샤의 얘기를 들어보기로 합니다. 그저 마법 인형 정도로 알고 있었던 미샤는 사실 샤샤의 몸에서 분리된 본래라면 존재하지 않는 존재라고 하는데요. 하나의 영혼에서 분리된 두 개의 존재를 아이비스 가문의 마법으로 만든 겁니다. 이렇게 분리된 존재는 당연히 다시 하나로 돌아가려 하는데 이걸 이용해 경험치 2배, 스킬 특성도 2배인 사기캐를 육성하려 한 것이죠. 그리고 여기서 남는 쪽이 샤샤, 사라지는 쪽이 미샤였던 겁니다. 어차피 하나가 될 거 진정으로 그녀와 화해하고 싶다는 미샤. 당연히 우리 마왕님께선 그녀의 소망을 들어주겠다고 하는데요.
ではまずサーシャを捕まえるか。
너무나도 허무하게 붙잡혀버린 샤샤. 마지막으로 내기를 하나 제안합니다. 그녀가 마법진을 만들 테니 그걸 그가 발동시킬 수 있으면 승리, 못한다면 패배라는 간단한 내기였는데요. 그렇게 샤샤는 마법진을 그리는 건지 뭐 피겨를 하는 건지 열심히 구슬땀을 흘리게 됩니다. 그리고 마참내 완성된 마법진, 놀랍게도 그 내용은 융합이 될 때 남아있는 주체를 바꾼다는 거였습니다. 한마디로 미샤 대신 자신이 사라지겠다는 거였죠. 샤샤는 어릴 적 컨트롤할 수 없는 파멸의 마안으로 굉장히 힘든 유년기를 보냈었습니다. 그런 그녀를 곁에서 도와준 게 미샤. 그렇게 샤샤는 미샤를 구해주고자 했는데요. 수년간 열심히 연구한 끝에 이 마법진을 완성했으나 조건이 있었습니다. 바로 미샤가 샤샤의 존재를 부정해야 한다는 것이었죠. 그래서 그녀는 지난 몇 년 동안 미샤에게 미움받기 위해 이런 연기를 해왔던 겁니다. 이렇게 감동적인 서사와는 달리 미샤는 진심으로 샤샤를 좋아했는데요.
私は不器用なサーシャが好き。
아무리 마왕인 볼디고드라 할지라도 이미 실패한 마법을 어찌할 수는 없었습니다. 그래서 과거를 바꾸기로 하는데요. 에? 무슨 뭐 말로 안 되는 말을 하는 건가 싶었는데 아이비스가 나타납니다.
もう起きているのにか。
말했듯 이 융합 마법은 몇 배로 강력한 마법사를 육성하기 위한 것, 그리고 그 마법사는 곧 있으면 부활할 마왕을 위한 육체가 될 것이라고 하는데요. 그런 마법을 볼디고드가 없애려 하니 아이비스가 막아선 것입니다. 하지만 창조주를 이길 수는 없는 노릇, 그렇게 그의 계략이 수포가 되나 싶었지만 이번엔 신이 등장합니다. 아무리 세계관 최강자라 해도 멋대로 시간에 간섭하는 걸 두고 볼 수 없었다고 하는데요. 두고 볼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렇게 신의 힘을 받은 아이비스를 무찌른 마왕, 기억은 나지 않지만 아마도 누군가에게 습격당해 영혼의 간섭을 받고 기억이든 뭐든 조작당한 게 아닐까 하고 추측하는데요. 그 영혼을 깔끔하게 청소시켜줬더니 다시 본래 기억이 돌아왔다고 합니다. 그렇다고 해도 완전한 게 아니라 볼디고드가 가지고 있었던 2000년 전의 기억을 심어주는데요. 그렇게 진짜 쫄따구를 되찾은 우선 아이비스에게 다른 칠마왕족에 대한 정보 입수를 맡기게 됩니다. 당연하지만 그에겐 자신이 소환한 쫄따구들 말고 진짜 마족인 그의 동료도 있었는데요. 용사마저도 한 수 접어줄 검술의 대가 신레그리아였습니다. 갑자기 이런 회상이 나오는 걸 보니 딱 봐도 뭐 전생인지 뭔지로 등장하겠죠.
このクラスに転入生が来ます。
아니나 다를까 바로 전학생이 왔다고 합니다. 그리고 볼디고드마저 놀랄 만큼의 어마무시한 검술 실력을 가지고 있었는데요. 이거 뭐 눈치를 못 채는 게 이상한 게 아닐까 싶습니다. 그래도 본인은 전생에 대한 기억이 전혀 없다고 하는데요. 어렴풋이 너랑은 오래전부터 알고 있던 사이 같다, 그런 말을 할 뿐이었습니다. 그렇게 새롭게 생긴 동료 레이와 차별받는 혼혈 속의 영웅 볼디고드를 추앙하는 팬클럽의 회장 미사가 파티에 합류하게 되는데요. 그러나 마왕을 선발함에 있어 아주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는 마검대회에서 레이와 볼디고드는 다시 맞붙게 됩니다. 굳이 혼혈인 그들을 왜 출전 명단에 포함시켰는지 의문을 표하고 있을 때 칠마왕족 중 한 명인 메르에이스가 그를 찾아오는데요. 놀랍게도 그는 영혼이라 할 수 있는 근원에 어떤 간섭도 받지 않아 기억도 정신도 모두 온전한 상태였습니다. 그런 그가 볼디고드에게 대회를 포기하는 게 어떻겠냐 충고를 하는데요. 충고만 받았습니다. 굳이 긁어부스럼 만들 필요가 없다고 생각한 그였지만 부모님의 응원까지 무시할 수는 없었기 때문이죠. 그렇게 결승까지 쭉쭉 달려가는 레이와 볼디고드. 그러나 어째선지 레이의 상태가 이상했습니다. 정령병이라는 희귀한 병에 걸린 자신의 어머니, 그 어머니를 인질로 잡힌 것인데요. 혼혈인 볼디고드에게 한방 먹이고 싶었던 황족 선민주의자들이 레이를 이용한 겁니다. 그렇게 어쩔 수 없이 비겁한 술수를 쓸 수밖에 없었던 레이. 하지만 이를 두고 볼 그가 아니었죠. 같은 반령 반마인 미사의 생명력을 나눠주고 그 생명력을 볼디고드가 채워주는 것으로 조금씩 레이의 어머니를 치료하게 됩니다. 그렇게 일단 하나의 보험을 둔 상태에서 결승전이 시작되는데요. 당연히 온갖 부정행위를 저지른 황족들. 하지만 세계관 최강자에겐 역부족이었습니다. 그렇게 레이를 죽여버리는 볼디고드. 에? 죽여?
楽しかったよ、アノス。
그리고 그 순간 알 수 없는 공간으로 이동되는데요. 알고 보니 아군이라 믿었던 메르에이스가 이 모든 것의 흑막이었었던 겁니다. 가뜩이나 황족의 실수로 상당량의 마력을 빼앗긴 그가 메르에이스를 비롯한 칠마왕족 셋을 동시에 상대하기란 결코 쉬운 일이 되어버렸는데요.
不意打ちはお互い様だよね。
레이 역시 죽인 게 아니라 그를 구속하고 있던 마법을 부순 것뿐이었습니다. 하지만 메르에이스 역시 만만치 않은 상대, 과거 그가 목숨 바쳐 사용했던 대마법, 종족을 분단시켜버릴 정도로 강력한 벽인 사계장벽을 이 공간에 저장해둔 것이었는데요. 게다가 레이의 어머니까지 끌고 와 인질극을
母さん。
できるわ、大丈夫。立てるでしょ、レイ。
칼질극을 펼칩니다. 전력의 모든 힘을 쏟아부어 본래 모습인 전설의 검으로 변한 어머니, 그러면서 감동적인 회상을 하는데
行くよ、母さん。
ねえ、覚えてる？あなた子供の頃、お料理を教えていたら、急に包丁でお鍋を切ってみたいって言い出したのよ。
이건 개그일까 감동 포인트일까 저도 잘 모르겠습니다. 이제. 아무튼 그렇게 헤르메이스까지 처치한 마왕님, 당연하지만 그 역시 모종의 장치로 조종을 당하고 있었습니다. 그렇게 또 한 명의 쫄따구를 되찾은 그 레온과 그의 어머니를 마저 회복시키고 다사다난했던 마검대회를 마무리하죠. 그리고 시간이 흘러 마왕학교와 용사학교의 교류 수업이 다가왔습니다. 전쟁은 2000년 전 그가 한 몸 던져 막았기에 지금은 그저 평화로운 수업의 하나일 뿐이었는데요. 라는 희망사항을 가져봤지만 역시나 온갖 꼼수를 부려놓은 인간들, 분명 친선 경기라고 했건만 이젠 대놓고 그들을 죽이려 합니다. 용사학원의 1인자는 아예 자폭까지 하는데요. 뭐 당연히 무사한 볼디고드 일행이었지만 어째선지 또 등장하는 용사 1호, 단순히 육체도 아니고 영혼과 같은 근원을 대가로 한 공격이었기에 이번만큼은 그도 놀랄 수밖에 없었죠. 우선 힘으로 자폭을 막아보는데 그 순간 용사학교에서 처음 봤던 엘레오노르라는 학생이 그를 부릅니다. 이에 미셸을 내보내지만 딱 봐도 마족에 대한 증오가 가득한 용사학교의 선생이 막아서는데요. 증오를 넘어 광기에 휩싸인 듯한 그. 다행히 사태가 심각해지기 전 볼디고드가 등장해 참교육을 해줍니다. 마지막 발버둥으로 학원생 모두에게 자폭 공격을 명령하지만 볼디고드가 시간을 멈춰버리죠.
湖全域でガブエルの時間を停止させておいた。
그렇게 엘레오노르가 말한 장소에 도착한 그들, 그리고 그곳엔 다소 특이한 행색을 한 그녀가 있었습니다. 놀랍게도 그녀는 인간이 아니라 마법 그 자체라고 하는데요. 그런 그녀가 이 근방을 커버하고 있었기에 한낱 인간에 불과한 학원생들이 버틸 수 있었던 겁니다. 그리고 그녀를 이용해 아까 자폭을 했던 학교 1인자를 복제해내고 있었는데요. 그 수만 해도 무려 1만. 이 미친 짓은 다름 아닌 2000년 전의 용사 카논의 동료였던 제르가의 소행이었습니다. 그는 마왕이었던 볼디고드가 희생했음에도 마족은 멸망해야 한다고 주장했고 이를 반대하던 용사를 죽여버리기까지 했는데요.
그리고 2000년 후 다시 부활할 마왕을 죽이기 위해 이 미친 계획을 세웠던 겁니다. 당연히 이걸 두고 볼 수 없었던 그녀는 그를 불러 자신을 죽여달라고 부탁하죠. 그러나 그 순간 마찬가지로 복제된 선생이 쳐들어옵니다.
エレオノールに何の用だ？
사실 뭐 큰 위협이 되지는 않았는데요. 그러나 그 순간 볼디고드를 대신해 진짜 마왕 행세를 하고 있는 가짜 마왕과 나머지 7마왕족들이 등장합니다. 정황상 용사 측의 핵심이라 할 수 있는 성검을 노리고 한 습격 같은데 마족이 어떻게 성검을 만들 수 있겠습니까? 얘도 뭐 최강자인가? 아무튼 결국 붙잡지 못한 채 성검을 빼앗겨버린 인간. 이에 인간은 마왕의 부활을 알림과 동시에 전쟁을 준비하게 됩니다. 가짜 마왕 역시 자신의 부활을 알리며 인간들이 날 죽이려고 계획까지 세웠더라. 한때까리 하러 가자며 선전포고를 하죠. 그러나 이는 목숨 바쳐 희생했던 볼디고드가 원하는 결말이 아니었습니다. 그렇게 비살상 무력 진압이 시작되는데요. 짭조름 파티원에게 맡기고 볼디고드는 곧장 가짜 마왕에게 향합니다. 그리고 시작된 세계관 최강자들의 싸움.
君が言った通りだ。人間は弱かったよ、アノス。
놀랍게도 마왕의 정체는 레이, 심지어 그는 자신의 동료인 신이 전생한 것도 아니었습니다. 바로 2000년 전 자신에게 감사를 표했던 용사이자 동료였던 제르가에게 배신을 당한 카논이었죠. 그런 그가 이런 연기를 했던 건 자신을 배신한 인간에 대한 복수가 아니라 진짜 마왕인 볼디고드를 위해서라고 합니다. 가뜩이나 마족으로 태어났기에 볼디고드를 대신해서 인간에게 죽어줄 생각이었죠. 과거 그가 자신을 희생해 전쟁을 끝냈던 것처럼 이번엔 카논이 나서기로 한 것이었습니다. 그렇게 서로가 서로를 살리기 위해 싸움을 시작하는데요.
本当に厄介な男だ、お前は。
하지만 볼디고드가 한 수 위였습니다. 그렇게 다시 한번 희생하는 마왕. 아쉽지만 이 희생을 헛되이 할 수 없었기에 레이 역시 물러서는데요.
魔王は滅びた。争いはこれで終わりだ。
그러나 여기서 선생의 광기가 발현됩니다. 제 아무리 싸울 이유가 없다고 말려봐도 이미 제정신이 아닌 그에겐 소용없었죠. 편애한 사람들의 마력을 빼앗아 대마법까지 발동시킵니다. 그런 그를 막아서는 일행들. 하지만 방대한 마력의 대마법을 막아서기란 결코 쉬운 일이 아니었죠.
ご苦労だった。
이때 죽은 줄로만 알았던 볼디고드가 다시 나타납니다. 뭐 놀랍지도 않죠? 그렇게 힘을 합쳐 진짜 악을 처단하는 그들. 그리고 그 도구로 사용됐던 엘레오노르까지 자신의 마법으로 종속시키며 모든 문제가 해결됩니다.
1万人のゼシアも面倒を見てやらねばな。
アノスちゃん、またお嫁さん増やしちゃったの。
違うぞ。これで子供が1万人いるって言ったら。
かわいいお嫁さんが3人、そして孫が1万人。忙しくなるわ。
이 문제는 글쎄요, 어떻게 해결할지.
そうだな。
오늘 소개한 애니 마왕학원의 부적합자는 세계관 최강자의 가슴이 웅장해지는 스토리를 담은 작품입니다. 정말 말 그대로 먼치킨 중에서도 먼치킨이라 할 수 있는 그런 작품인데요. 그 때문에 전체적으로 평이한 느낌이 드는 것도 사실이지만 의외로 저는 볼만했습니다. 다소 복잡한 설정과 스토리를 제외하면 전체적으로 준수한 완성도를 보여주고 있기에 취향에 따라 평균 이상의 점수를 줄 수도 있을 것 같네요. 한 줄 평! 미안하다. 이거 보여주려고 어그로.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는 모르겠고 다음에도 야물딱진 영상으로 찾아올 테니까요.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표현이었습니다.
なんだと、アノス、お前二人なんてお父さんだってしたことないのに。
何なのこれ。
我が家だ。